2025년부터 국어하고 영어 과목이 출제 경향이 바뀐다 해서 예시문항까지 이렇게 오픈했더라고요. 제 카페에 가보시면 네이버 전환경호사 카페 가보시면은 거기에 공무원 저널 뉴스라는 게 메뉴가 있으니까 거기에 올려놨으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고, 다들 보셨죠? 당연히 <clears throat> 내년 준비 2024년 합격해버리면 상관없겠지만은 2025년을 준비하는 분들 이제 입장에서는 제 카페에 보니까 조회도 많고 관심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미 국어 과목이 한번 바뀌었거든요. 원래 국어 과목이 10년 전에 그런 5, 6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완전 암기식이었고, 그리고 불과 2, 3년 전부터 서서히 수능식으로 제시문이 길어지고 사고력을 측정하는 거죠. 그렇게 서서히 바뀌어가고 있고, 그리고 수능 어느 영역 문제 아세요? 제시문이 있다만 해요. 그래서 주로 사고력을 묻는 추론 문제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바뀌어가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이제 국어도 그렇게 식으로 바뀌고, 영어는 아마도 기존에는 그냥 grammar, voca 그리고 그 리딩에 대해서 암기 좀 해도 되면은 이제 서서히 리딩하고 약간 토익 형태로 바뀌어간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인사혁신처의 취지는 민원인들 중에서 영어로 이메일 보내는 경우도 있고 해가지고 그런 리딩이 가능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공무원 시험이 독특하죠. 원래 취업 시험과 좀 다르게 약간 갈라파고스적인 약간 동떨어진 문제 유형으로 계속 나와가지고 대학 4년을 졸업하고 또는 대학 4년을 다니면서도 계속 암기 위주의 공무원 공부를 따로 해야 되기 때문에 준비 기간도 길었고, 지금 여러분들 노량진에 와서 수업도 듣고 했는데, 이렇게 되면 영어 과목은 이제 접근성이 훨씬 더 쉬워지죠. 일반 대학생들도 취업 준비하면서 영어를 공무원 준비할 수 있게 될 거고, 국어도 마찬가지로 막 외우고 이게 아니고 사고력 측정하는 이런 문제는 솔직히 뭐 그냥 IQ라 표현하면 좋겠네요. 표현하면은 수능 공부머리 IQ 이런 좀 좋은 사람들 입장에 그냥 유리하게 될 거고, 물론 이제 공부 스타일이 달라서 그래요. 개인에 따라서 약간씩 달라서 그런데, 그렇게 국어 영어 과목이 바뀌는 건데, 한국사하고 타 과목은 특별히 뭐 바뀌는 거 이야기 없었거든요. 이대로 갈 것 같아서 여러분 지금 공부하는 것처럼 이렇게 공부하면 될 겁니다. 어쨌든 국어 영어 바뀌었는데 지금 수업 듣는 분들은 그냥 아, 그거는 그럼 내년 이야기, 후내년 이야기니까 나하고는 상관없다 생각하면 되고 전혀 관심 갖지 마라. 알았죠? 그런 거는. 그리고 혹시나 동영상 모임 중에서도 여기에 지금 촬영이 11월 달 촬영이잖아. 근데 지금 이 동영상을 2월, 1월 달에 듣는다 치면은 수험생 중에서는 이제 국가직 너무 가깝잖아. 그죠? 3월 23일. 지방직도 너무 가까워서 아, 나는 그만 미리 2025년을 준비하는 거 아닌가. 2024년은 너무 짧게 남았다 치더라도 원래 몰입 효과도 되게 크기 때문에 언제나 운도 또 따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2025년 준비하더라도 2024년 시험 날짜까지는 목숨 걸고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그 효과가 굉장히 엄청나거든요. 안 되면 2025년 간다. 그래 생각해 주기 바라고, 현장분들은 무조건 내년에 다 합격해 줘야 됩니다. 알겠죠? 왜냐하면 시험 제도 딱 바뀌면은 일단 신규생이 유리해. 그리고 재수생들은 불리해지는 건 당연하잖아. 왜? 내가 공부하는 그 스타일과 다르니까. 알겠죠? 그래서 신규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아까 말한 국어 영어가 그렇게 출제된다면은 접근성이 낮아져가지고 좋아져가지고 훨씬 더 접근하기 수월하거든. 그리고 공시생이 더 늘어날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대학생들도 예를 들면 공기업 갈 애들도 많잖아. 그죠? 취업 좀 일단 기업 가려고 하다가도 그럼 공무원 시험? 그러면 이제 추가하는 게 뭐였냐? 국어 영어는 그대로 가야 되거든. 그러면은 한국사 공부하면 돼. 한국사하고 최남길 그 씨발놈 그거 뭐 그냥 합격 당한다 하더라. 100점 먹는다 하더라. 그럼 한국사 커버 되죠? 그럼 전공 과목 2개 좀 하면 되잖아. 거기다 대학생 중에 전공했는 애들은 또 유리할 거고. 그래서 상대적 공시생도 늘어날 수 있지 않겠나 생각도 들어요. 여하튼 그건 일단 최근 뉴스에 관련된 이야기를 지금 한 4분 정도 말씀드린 거고, 여러분들은 그냥 요 공부하던 식으로 해서 계속 열심히 해주기 바랍니다. 알겠죠? 동요됨 없이.